SUV보다 넓고 플래그십 세단보다 조용하다. 그게 바로 아우디 A7이 가진 반전 매력이라고 하는데요. 한눈에 시선을 사로잡아버리는 four-door 쿠페형 세단의 정석 아우디 A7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아우디 A7은요, 세단도 쿠페도 아닙니다. 두 가지의 장점이 합쳐진 독일 기술력의 완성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엔진과 퍼포먼스는 3.0 V6 디젤 엔진이 내뿜는 힘은 단순한 출력이 아니라 여유로운 가속감을 선사해주는 모델이고요. 콰트로와 함께라면 어느 도로에서도 자신감 넘치게 주행이 가능한 자동차입니다. SUV보다 넓고 플래그십 세단보다 조용하다. 그게 바로 아우디 A7이 가진 반전 매력이라고 하는데요. 디젤이지만 소음은 찾아보기 힘들 겁니다. 조용합니다. 강력하게 잘 달릴 수 있는 자동차인데요. 이중접합 frameless 도어가 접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풍절음 없는 조용한 승차감과 함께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까지 누려볼 수 있는 자동차죠. 날렵한 스포트백 스타일의 디자인을 갖고 있는 아우디 A7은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법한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이제는 자랑이 되어버린 아우디의 LED rear lamp와 매트리스 빔이 사람을 홀리는 듯한 매력을 갖고 있는 자동차고요. 아주 잘 빠진 트렁크 적재함도 여러가지 용도로 사용할 때 아주 좋다고 하는데요. SUV보다 넓다고 하는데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였네요. 이 정도 공간이면은 사모님과 차박 캠핑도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잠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추가 10만원씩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많은 분들께서 아우디 A7으로 패밀리카 용도로 찾으시는지 알게 해주는 넓은 실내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legroom 공간과 헤드룸 공간, 이 정도의 승차감과 이 정도의 옵션, 이 정도의 성능을 뽐낼 수 있는 거는 전 세계의 아우디 A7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자동차인데요. 터치 형식의 공조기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열선과 각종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에어컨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도 최첨단 기술력이 들어가 있는 아우디 A7은요, 버추얼 콕핏과 듀얼 터치 디스플레이, 마치 비행기 조종석에 앉은 듯한 느낌을 주는 자동차인데요. 메인 디스플레이는 차량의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자를 배려한 안전에 대한 옵션들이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애플 카플레이 시스템과 함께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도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넓은 인치수로 바라볼 수 있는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시에는 아래쪽 디스플레이가 키보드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손글씨로도 주소 검색이 가능할 만큼 최첨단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360도 around view 시스템과 함께 3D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좀 더 안전한 주차를 할 수가 있는 모델이죠. 밑에 쪽 디스플레이에는 루프 스포일러를 작동할 수 있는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과 함께 3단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섹시하게 잘 빠진 핸들에도 다양한 옵션들이 제공을 되고 있는데요. 반자율 주행을 위한 adaptive cruise control, 한눈에 보기 편한 넓은 내비게이션도 계기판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뱅앤올룹슨 3D 사운드 시스템으로 차 안이 바로 공연장이 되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죠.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아우디의 A7 50 TDI 콰트로 모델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왜 사람들이 독일 기술력의 집합체라고 불리는지 알 것 같습니다. 훌륭한 성능과 훌륭한 디자인, 완벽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자동차였는데요. 해당 차량은 2020년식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87,000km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저 김 팀장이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신차 출고가가 9천만 원에 육박했던 아주 고가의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저 세무 김 팀장은 저렴한 금액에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판매 금액 4,750만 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